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세 가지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은 가벼운 소식이에요. 미국에 천재가 워낙에 많기는 한데 그 중에 한 명의 14살 소년 카이란 콰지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스페이스X에 입사했다는 소식이에요. 얘 같은 경우 이제 우주기업이죠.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하고 일론 머스크를 화성으로 보내기 위한 바로 그 회사인데 여기에 입사한 겁니다. 아니, 졸업은 하고 가야 되잖아요. 14살인데. 뭐 우리나라 나이로 해서 15살로 치더라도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이 정도밖에 안 됐을 것 같기는 한데 확인을 해보니까 이미 샌타클래라 대학교를 이번 달에 졸업을 한다라고 합니다. 천재니까 계속해서 월반했었던 거예요. 이 대학교 역사상 가장 어린 졸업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다음에 입사하는 회사가 스타링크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들어가게 됐다라고 하네요. 이미 미국의 인텔 랩에서 인턴 경험도 쌓았고요. 11살에 대학교에 편입을 해서 컴퓨터 과학이랑 공학도 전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laughs> 특이한 일인과 동시에 한 가지 더 관심을 모으고 있는 거는 앨런 머스크와 카이란 콰지가 만나게 되겠느냐라는 얘기도 있기는 해요. 야, 이렇게 천재를 보고 일론 머스크를 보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아이언맨 영화 시리즈를 다시 보고 있거든요. 디즈니 플러스를 정주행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그 중간에 아이언맨 3를 보게 되면은 토니 스타크가 떨어져서 약간 천재는 아니지만 어쨌든 소년하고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오버랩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들 앞으로 더 많은 이슈 가져오길 또 기대해 보겠네요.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사용하시는 분들 많고 저희 채널에서도 소개를 한번 드렸었죠. 여기에 자동 야간 모드가 도입될 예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야간 모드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용두 부분을 살짝 돌리게 되면은 빨갛게 보이는 겁니다. 그 밤에도 선명하게 볼 수 있다, 이 얘기인데 이걸 앞으로는 컨트롤하지 않아도 주변의 밝기를 인식해가지고 자동으로 바꿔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눈의 부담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난 이거 필요하지 않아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굳이 쓰지 않는 기능이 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사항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자, 워치 10이 업데이트가 될 때 위젯하고 스마트 스택도 조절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디지털 크라운 용도 부분으로 해서 뭔가 위젯을 바꾸든지 스마트 스택이라는 거는 내가 자주 쓰는 것들을 바꿔가면서 보여줄 수 있는 단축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홈 화면에서도 아이폰은 띄워놓고 나서 밀게 되면은 오늘의 날씨도 볼 수 있고 주가도 볼 수 있고 이런 것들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이런 기능이 들어가는 이유, 애플워치 울트라의 화면 자체가 크다 보니까 이 큰 화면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거는 그냥 단순하게 보실 게 아니라 애플워치 울트라만을 위한 기능들이 더 많이 들어가겠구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10에서 11까지 워치 기능이 올라가다 보면은 내년에 나오게 될 비전 프로와의 연동성들도 더 좋아지는 것들이 나올 수 있게 되겠죠. 이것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얘기 애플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이 비전 프로라고 하는 헤드셋 잠망경처럼 생겼죠. 이거에 대한 상표명을 화웨이에서 먼저 출원을 했었다라고 하네요. 이미 2019년도 5월 달에 비전 프로라고 하는 이름의 상표권을 등록했다라고 합니다. 애플이 이런 실수를 했을 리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아마도 중국 시장을 공략해야 되는데 하더라도 큰 영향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비전 프로라는 이름을 안 쓰고 출시할 때는 이름을 다른 걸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재는 각인을 한 것도 아니고 뭐 제품명에서도 정확하게 들어가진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중국 시장을 넘보면서 중국 시장을 들어가야 되면서 이 비용을 지불하지 않겠다, 상표권 사용료를 라고 한다라면 이름을 바꿔서 들어가도 되겠죠. 그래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화웨이 입장에서는 스마트 글래스하고요, 스마트 TV 이런 것들의 비전이라는 이름을 계속 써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연장선에서 비전 프로라는 이름도 갖고 있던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화웨이가 비전 프로라는 상표권을 갖고 있다고 해서 VR 기기의 이름도 비전 프로라고 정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화웨이라고 한다면은 비슷한 거 갖고 있으니까 애플에서 뭔가를 보여주기 전에 바로 치고 나와서 비전 프로라는 이름으로 AR 글래스를 선보일 수도 있겠죠. 화웨이에서 만든 AR glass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리얼이라는 회사가 이름을 엑스리얼로 바꿨는데 이것하고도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자, 이번 사례 글로벌 기업이 상표권을 출시할 때 정말 많은 문제 고려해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됩니다. 자, 오늘의 세 가지 내용, 비전프로 화웨이의 상표 출원했다. 애플워치 울트라 자동 야간 모드가 도입될 예정이다. 미국의 천재 소년이 스페이스X에 입사를 했다. 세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오디오 클립으로 들어주시는 분들도 우리 벌써 함께한 지가 3년이 넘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디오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계속 녹음을 할 때 계속해서 말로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